요즘 다시 코로나가 아시아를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번지고 있다고 한다. 과거 3년여 기간 동안 국내외 여행을 삼가던 각국의 사람들이 코로나 종식 이후 여러 나라로 이동하게 된 것이 발단이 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부디 팬데믹을 다시 겪는 일이 없길 바란다. 당장 여행을 떠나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각종 매체를 통해 해외 여행기를 자주 접하게 된다. 직접 경험해보지 않아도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느낄 때가 많다. 기안, 빠니보틀, 덱스 등이 함께 인도를 누비며 이색적인 경험을 보여주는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의. 치밀한 계획보다는 우연하게 맞닥뜨린 상황에 따라 여행이 전개되는 묘미가 있다. 길 가다가 인도 힌두 종교 의식을 체험하거나 불 붙인 음식을 입에 넣는 묘기에 가까운 행동들도 볼 수 있다. 수많은 순례자들이 성지의 대리석 바닥에 몸을 누이고 잠든 모습도 볼 수 있고 갠지스 강에서 수영하는 사람들의 모습, 인도인들과 격투 운동을 하는 장면, 인도인들로부터 거리에서 마사지 받는 장면 등과 같이 인도의 다양한 면모를 볼 수 있다. 그리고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는 유명 관광지에서 왕왕 일어나는 모습들도 가감없이 보여준다. 물건 가격을 지나치게 높게 부르거나 지나가는 사람을 에워싸고 물건을 사라고 하거나 서비스를 다소 강력하게 권하는 모습도 눈에 띈다. 비단 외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국내에서도 지역 축제에 방문한 사람들이 지역적인 특색을 보여주는 대표 음식들을 맛보려다가 지나치게 비싼 가격이나 빈약한 음식에 실망한 사례들도 뉴스에서 가끔 접하게 된다. 상식적인 수준이나 정도를 넘어 요청하지 아니한 물건을 억지로 사라고 하거나 요청하지도 않은 일을 해주는 경우에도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 국내에서는 경범죄 처벌법에 의해 이와 같은 행위를 한 사람을 처벌될 수 있다. 경범죄 처벌법 제3조 제1항 제8호를 보면 물품 강매 혹은 호객행위를 경범죄로 정하고 있고 이와 같은 행위를 한 사람은 10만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의 형으로 처벌한다.